저 플레르 <laughs> 아니요, 이거 사오라는 거 사왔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럭대수입니다. 자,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다른 게 아니라 저희 누나가 설날 전전날인 오늘이 생일이에요. 이번 설날에는 거리두기 때문에 누나도 이제 아마 집에는 못 올 것 같고, 그래서 특별히 제가 꽃다발을 만들어서 직접 선물로 주려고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이제 뭐 공대나 이런 쪽 전공을 한 줄 아는데, 제가 약간 또 이 반전 매력이라 그래야 되나? 전공이 조금 꽃을 좀 만졌어요. 원예육종학과를 나와서 원예육종학과. 여기는 이제 공주의 친구 샵인데요. 뭐 워낙 이걸 뭐 해본 지 오래돼가지고 서울꽃시장 가서 이 친구의 도움을 좀 받으려고 오늘 사오라는 거 다 사왔는데, 저희 누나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밍크버들, 밍크버들로 큰 꽃다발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뭐 한번 보시죠. 지켜보시죠. 아, 또 오랜만에 한 십, 십 년 넘게. 자, 요리 프로그램. 여러분, 뭘 할 거냐면 지금 요런 느낌의 큰 리본. 시작 한번 하시죠.
고무줄 있는 거 다 잘라야 돼.
고무줄. 네. 이거 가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꽃가위로 다, 다 잘라.
다 됐습니다.
사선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해서 한 번 묶고 그 다음번에 한 번 묶고 또 해서 묶고 해서 바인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바인딩.
어, 세게.
세게. 야, 이거 진짜 좀 전동 그라인더 같은 거 좀 있어야 되겠는데.
자, 드디어 여러분 이쁘나요? 잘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박수. 자, 이제 이거를 가지고 저는 또 누나를 만나러 달려가겠습니다. 플레르 하나 감사해요.
아, 마지막 스티커.
예, 공주 플레르 하나. 자, 어우, 크다. 와, 이게 내가 봤을 때 우리나라 키만 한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이제 꽃을 다 만들어서 지금 방금 출발했는데, 저희 누나 같은 경우에 이제 동창하고 결혼을 했어요. 동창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저희 고향 집이랑 이제 누나 시댁, 저희 매형 집이죠. 매형 집이랑 한 오 분? 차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가는 길에 이제 매형 집이 있습니다. 매형한테 또 인사도 할 겸 그렇게 지나가는 길에 한번 할 건데요. 저한테 있어서는 누나가 좀 특별해요. 왜냐하면 제가 형이랑 저랑 한 십삼 년 차이가 나고 누나랑 저랑 구 년 차이가 나요. 늦동이. 삼남매 중에 제가 이제 늦동인데요. 제가 육 학년 때예요. 송송이란 그 시골에서 축구선수가 되고 싶어서 대구로, 누나가 그때 당시에 대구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전학을 육 학년 때 전학을 갔는데 다 선생님들이 <laughs> 저보고 촌놈이 유아 같다고 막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리고 제가 대구에 이제 정구중이라는 이렇게 축구선수, 제 선배 중에 좀 유명한 사람이라고 하면은 박주영 선수가 있죠. 박주영 선수가 제 일 년 선배죠. 저는 뭐 축구 생, 축구부 생활을 끝까지는 하지는 않았는데 누나한테 있어서 항상 고맙고, 또 뭐 해마다 이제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설 전전날에 이제 누나 생일 축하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나라 시국이 시국인 만큼 나름 제가 특별히 누나한테 이렇게 선물하고 갈 거니까, 저한테 있어서는 또 누나가 그때 당시에는 이제 누나 그 이상이었죠. 약간 뭐 어머니 같은 그런 어버이 누나라고 하죠. 제 친구들은 한 번씩 얘기하면 <laughs> 그런 얘기합니다. 아, 이거 감동받고 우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여러분 이렇게 카메라는 설치했고요. 여기가 매형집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매형집이어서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나한테.
여보세요?
어, 누나야.
어?
어, 도착했다. 어, 잠깐만 나온나.
지금?
어.
어, 알았다, 그러면.
음. 아이고. 애들 목소리 들린다. <laughs> 잘 있었어.
네.
엄마는?
엄마야 곧 오겠죠.
누나야. 일로 온나. 여 밝은 데로 온나. 밝은 데로.
야, 어, 이 시간에.
<laughs> 누나야, 카메라.
어?
놀라지 말고.
뭔데 이거?
아, 그냥 뭐 촌에 오는 그냥 이런 거 브이로그 같은 거 찍고 있지 뭐.
아, 진짜가 좀 되나 요즘 유튜브 좀 되나 하나?
어, 그 지나가는 길에. 어? 유튜브 그냥 열심히는 하지.
진짜 미치겠다 진짜 니 배 보니까.
<laughs> 왜, 왜?
아니 뭐 진짜 거의 백곰 그치? 이 시간에 집에 바로 안 가고
아니, 그냥 뭐 가는 길에.
뭐 이거 찍으러 지금 이 시간에 왔나?
<laughs> 아니, 그 <laughs>
못 산다 진짜. 진짜 완전 백곰이다. 이거 거꾸로 해가 니 한번 찍어보자. <laughs> 어, 삼촌이 봐라 살쪄가지고 못 산다 진짜. 니 살 빼는 거 뭐 왜 돼가고 있는데 지금.
몇 학년이고?
저 육 학년이요.
육 학년.
육 학년.
그 다음에 우리 똥땅이는
응.
삼 학년이요.
삼 학년?
엄마한테는 왔다 전화했나?
어, 뭐 이제 다 와간다 했지.
오는 거 알아.
어.
어, 오늘 온다 했구나.
어. 아빠는?
아빠 삼촌 왔다 캐라 일단. 아빠 얼굴이나 보고 가자.
그래. 아니, 인사는 하고 갈라고 그냥.
엄마는 오지 마라 카더라. <laughs> 자기 고위험군이래.
<laughs> 아, 맞나?
<laughs> 나는 고위험군이고 저 촌에 마시래 있잖아.
어. 어.
앞집 뒷집 전부 다 한두 명만 온다고.
어.
집집마다 아들들만 오고 하니까 니는 고마 시댁에 왔다 가라 하면서.
어.
아휴, 살이나 새해 좀 빼라.
<laughs>
진짜 허연 진짜 백곰같이 해가지고. 백곰도 백돼지다 백돼지.
알았다, 알았다. 여러분, 저희 누나입니다.
뭐? 카메라 진짜.
저랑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는데 뭐. 아, 왜요?
어, 왔는가?
<laughs> 예. 아, 지나가다가
아유, 야, 이
어.
어머.
오밤에 난리란다.
어?
가. 어?
어?
뭐, 뭐 가는 길에 뭐 이거 인사도 할 겸 하고.
어, 잘 됐네. 두부하고 오늘 보내면 되지 뭐.
아, 맞다.
아.
두부.
두부 안 갖고 왔나?
두부 봉지가 와. 할매 그 거실에 가가지고.
말 잘 듣네.
어.
매형요.
어?
제 거 혹시 그 봤니껴? 구독했니껴?
어, 구독하고 있지. 다른 뭐이고.
<laughs> 이거 뭔데?
두부. 엄마 이거 두부하고 저 트렁크에 동그랑땡 가져와 빨리.
두부? 어.
엄마 할매 갖다 주게.
동그랑땡?
둘 다 진짜 배 다 반 나온다.
아, 나도 배 때문에 큰일 났다.
여기 가려졌는데. 아, 살 좀 빼라.
아.
알았다, 알았다. 아, 저 오랜만에 만났는데 그 설 지나고.
원 플, 원 플러스 원 병원 다 알아놨거든.
어, 알았다, 알았다.
빨리 다 해야 돼. 야, 이거 엄마 갖다 주고.
엄마 갖다 주고.
응.
알았다.
빨리, 빨리 가라 이제.
알았다, 알았다. 아니, 알았다.
빨리 가고.
이거, 이거 차에 놔두고 잠깐만 있어봐봐. 내, 내 나도 줄 게 있다.
아, 그래 빨리.
뭐?
빨리. 아니 삼촌한테 세뱃돈 달라고 해.
어.
세배해야 되는데.
어?
야, 외갓집도 못 가는데 여섯 야 세배해가.
알았다, 알았다. 잠깐만 있어봐봐. 네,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아, 빨리 빨리.
아, 좀 있어봐라. 잠깐만.
야, 춥다. 뭔데?
자, 누나야.
뭔데 이거?
매형이요. 오늘 누나의 생일인 건 알죠?
알지?
아, 다 했어. 나는 또 동생이니까.
아, 이거 봐라.
이야, 이건,
야, 삼촌 정도 돼야지. 이거 봐라.
<laughs>
야,
진짜, 큰 꽃이네, 뭔데?
오늘 엄마 생일인 거 알지? 알지?
네.
어, 축하해줬어?
이거 뭔 꽃이?
아니요.
조, 조형이네.
어, 진짜. 아, 동생이 일타. 너, 그 엄마는 엄마 동생 이 정도다.
<laughs> 누나의 그 꽃이 약간 내가 컨셉을 좀 잡았는데, 어, 그래, 좀 뭔가 큼직큼직하게 했다.
어, 어. 누나의 키만 하고. <laughs> 어, 어.
무거워?
야, 삼촌한테 이거 같이, 같이 사진 찍어달라 하자.
<laughs>
들어볼래. 나 한번 들어볼래.
들어봐라. 야, 신, 니 키보다 더
어, 들어봐.
역시 엄마가
크다.
<laughs> 이, 누나야, 일단 생일 축하한다.
야, 야, 그래, 완전 감동, 감동.
뭐, 딴 거 뭐, 어, 아, 감동?
<laughs>
아, 그래, 감동 뭐, 아, 난 또 눈물까지 흘릴 줄 알았디만.
근데 뭐 이거는 뭐 이거 뭐고 뭐 드리고 이거 뭐 딴 거 없나?
<laughs> 이거? 미, 어? 딴 거?
<laughs> 이거 이거 그냥 이거 이거 포장 벗기면 나무 아이가 그냥 이거.
아.
<laughs> 네가 쌌나?
<laughs> 거의 뭐 내가 했지. 좀 어시스트 좀 받고.
아 진짜.
어제 내가 이거 강남에 그 꽃시장 직접 가서 사가
어.
이야,
해가 이제 그래.
아 진짜. 알지 이거 이거 원예 했는 거 알지?
뭐, 와, 오늘
원예과 전공 아이가 원래는.
그래.
까지, 어.
아이고 짐승그치 챙겨가 이것도 이런 감성도 있고.
누나야 또 요거 요런 거 요런 거 귀염귀염한 거 좋아하잖아.
그래 나 이거 버들 원래 좋아하지. 엄마 키만 하다. <laughs> 이거 뭐 저 촌에 요 산에 가면 이거 다 버들인데 이거 다가.
<laughs> 어, 이게 다 가자고? 아니 아까 감동 묻다며.
어. 감동은 먹지만은 니 뭐 짐승그치 챙겨가 이런 감성에 감동 먹지만 딴 거는 차에 뭐 없나?
<laughs> 아, 아니다 아니다. 아, 또 뭐 어, 누나야 그 또 저 통장으로 금일봉으로 어 그래 현금 아이가.
차에 뭐 없나? 예, 통장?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요게 또 끝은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어, 여러분 누나는 케이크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하여튼.
예, 또 오늘도 약간 봐봐, 나는 눈물 흘릴 줄 알았는데 또 반응이 또 약간 아이, 약간 아, 그래도 감동을 먹었다고 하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또 누나 통장으로 또 이제 제가 또 용돈 그렇게 또 마음을 또 보냈습니다. 누나야 맛있는 거 먹고.
<laughs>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어, 이 밤에 그래 이 밤에 야야 고맙다 하여튼 동생.
아, 춥다. 매형 뭐 얼어 죽는다 지금. <laughs> 저 카메라 봐봐
어
어,
다들 저쪽.
어 어 어
손 한번 흔들어줄까, 우리?
아, 손 한번.
어, 버럭대수 화이팅!
어.
<laughs>
버럭대수 구독 좋아요!
누나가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은데요. 좀 약간 저희가 또 이 누나도 그렇고 경상도라 가지고 막 그런 감동이라든지 이렇게 막 저 경상도들이 또 그런 건 좀 없어. <laughs> 아무튼 요렇게 이제 오늘 영상은 끝낼게요.